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을 탐구하는 미탐티비입니다. 오늘 미국 주식 우량주 분석 어, 같이 어, 해보는 시간인데요. 오늘 다룰 기업은 레딧이라고 하는 기업입니다. ticker로는 알디디티를 쓰고 있는데요. 어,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많이 쓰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 해외에서는 글로벌 플랫폼으로서는 한 일억 명 이상이 쓰고 있는 굉장히 큰 온라인 커뮤니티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상장해서 미국에 뭐 최근에 주가들도 굉장히 많이 올랐다 또 조정받았다 큰 폭의 변동이 있습니다. 어, 이 기업이 진짜 우량 기업인지, 향후 예상 실적은 어떠한지, 그리고 valuation과 현재 주가 모멘텀까지 저희가 데이터에 기반해서 같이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레딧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 삼월에 이제 뉴욕 증권 거래소에 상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상장 당시에 주가가 삼십사 달러로 상장을 했고, 그 이후에 뭐 한 첫날에 한 이십 달러 이상 올라서 마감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이후에 이제 주가가 상당히 큰 폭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특히 이제 작년에 거의 이게 이제 이백 달러대를 넘어가면서 어, 주가가 거의 네 배 가까이 오십이 주 최저가 대비해서는 거의 한 네 배 정도 폭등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연말에 이제, 어, 지수나 뭐 뉴욕, 어, 저기 나스닥 지수라든지 에스앤피 지수들이 좀 조정을 받으면서 얘도 역시 마찬가지 주가가 육십오 퍼센트 하락을 했으니까 엄청나게 큰 폭의 하락을 한 거죠. 그러니까 요 시점이 이제 육십오 퍼센트인데 과거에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하기 전 가격 정도까지 거의 다 떨어졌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고속 성장하는 기업들이나 아이피오 한 지 얼마 안 되는 기업들은 주가 변동이 상당히 큽니다. 오를 때 엄청나게 탄력이 있지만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 큰 폭의 하락을 받을 수도 있다. 그래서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사야 되는 기업들이 있다고 한다면 list up을 해놨다가 좋은 기회가 올 때 놓치지 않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멘텀이 꺾이거나 이럴 때들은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이런 부분들 보면 요런 데들이 이제 모멘텀이 꺾이는 지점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어, 요런 지점에서는 좀, 어, 이렇게 많이 오른 기업들은 좀 주의하고 뭔가 수익을 좀 한 번은 실현하는 게 좀 좋은 움직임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현재 오십이 주 최저가 대비해서는 다시 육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서 지금 뭐 한 백오십 달러 가까이, 어, 지금 전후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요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 현재 주가의 상황이 어떠한지, 그리고 실적이 어떠한지 이런 것들 같이 한번 데이터에 기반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종목을 뭐 추천하거나 이런 영상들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보통 뭐 일주일에 한 두 건 정도씩 해서 종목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거는 데이터에 기반해서 이런 기업들을 어떻게 볼지를 쭉 이렇게 리뷰해드리는 거니까 그런 것들 참고하셔서 저희 초이스탁 사이트에서 다른 기업들도 좀 이런, 이런 형태대로 좀 분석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어, 어떤 다른 종목들을 판단하시는데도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레딧이라고 하는 기업은 이제 관심사 기반의 온라인 커뮤니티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제가 레딧에 있는 어, 커뮤니티를 이렇게 캡처 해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이런 관심사별로 이렇게 만들 커뮤니티 플랫폼들을 만들 수 있고, 그 안에서 이제 사람들이 컨텐츠를 쓰거나 거기에 댓글을 달거나 또 거기서 교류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관련된 커뮤니티들도 꽤 많이 있더라고요. 뭐 케이팝도 있고 K-stock도 가끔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활성화 거의 되어 있지는 않던데, 그래서 이런 커뮤니티들이 어, 실제로 뭐 굉장히 많이 어, 활성화돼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일 어, 순 방문자 수가 한 일억 명 정도, 그러니까 굉장한 거죠. 일억 명 정도가 방문하고 있고, 약 이런 커뮤니티, 요 앞에 말씀드린 이런 형태의 커뮤니티들이 약 한 십만 개 정도 이상의 커뮤니티를 어, 통해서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문자 수를 기반으로 한 광고 매출이 전체의 구십이 퍼센트를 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의 수익은 결국은 방문자 수 증가, 그 다음에 사이트에 머무르고 있는 시간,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대부분 커뮤니티 기반의 에스엔에스나 커뮤니티 기반들이 대부분 이 광고 매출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커뮤니티로 끌어들일 수 있고 거기서 많은 사람들이 머무를 수 있게 하는지, 여기에 따라서 사실상은 광고 매출, 이 회사의 성장이 달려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일 분기 실적 발표 자료를 좀 보면 미국 매출이 삼억 천만 달러로 약 팔십 퍼센트 정도 차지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의 매출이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해외 쪽, 어, 미국을 제외한 글로벌 쪽 매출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장률로 보면 굉장히 여전히 높은 편입니다. 미국 쪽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오십칠 퍼센트, 그 다음에 글로벌 쪽이 팔십이 퍼센트 정도 늘었으니까 상당히 성장률이 높은 커뮤니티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죠. 좀 리스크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은 이런 거죠. 소셜미디어 쪽에 이런 커뮤니티들이 상당히 경쟁이 되게 많이 심하죠. 그러니까 저희도 뭐 에스엔에스나 커뮤니티 쓰는 것들이 딱 정해져 있고 거기에 몰입되면 잘 이동하지 않는 이런 케이스들이 있는데, 일단 경쟁이 매우 치열, 치열하다는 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런 유행에 따라서 커뮤니티 영향력이 상당히 크게 변동할 수 있다는 점은 회사의 리스크로 우리가 좀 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동안은 뭐 페이스북 유행했다가 또 페이스북 하고 나서 뭐 인스타로 갔다가 뭐 틱톡으로 갔다가 엑스닷컴 뭐 이런 형태로 계속 이제 흐름들이 흘러가듯이 그 연령대별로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어떻게 활동하느냐에 따라서 이런 유행들이 빠르게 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딧 같은 경우에도 향후의 미래 성장성을 볼 때 결국은 이 방문자 수, 그러니까 일일 활성 방문자 수, 디에이유라고 하는데, 이런 데이터들이 아, 그 레딧에서 발표하는 아이알 프레젠테이션 이런 자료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 숫자들이 성장률이 어, 정체가 되는지 이런 것들이 선행 지표로 상당히 의미가 있기 때문에 레딧을 분석할 때는 이런 것들을 좀, 어, 수치를 눈여겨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우-, 첫 번째 이제 우량기업이냐라는 걸 좀 볼 텐데요. 저희가 이제 전체 스마트 스코어 육십삼 점이고 상위 십구 점이니까 그냥, 어, 우량주구나 하는 정도 수준은 됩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 모양을 좀 보시면 이 회사가, 어, 요런 이제 독점력 부분이나 수익성 부분이 좀 낮다. 그러니까 이제 마진율 자체는 좀 현재는 낮지만 성장성이 중간 이상 정도가 현재 올해도 예상이 되고 있고, 대신 이제 현금 창출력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되게 높죠. 구십 점이니까 굉장히 이제 높은 점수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재무 안정성 백 점이니까 단기적으로 재무 리스크가 발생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수익성에 비하면 현금 창출력이 상당히 높아서 이런 성장주의 모습들, 초기 성장주의 모습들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최근 일 년 동안의 스마트 스코어를 살펴보면 일 년 전에 스코어가 십구 점이었고 지금이 육십삼 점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빠르게 지금 성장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나타나는 기업들은 주가 상승도 상당히 빠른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초이스탁에서 오셔가지고 스마트 스코어에 눌러서 이거 전년 동기를 누르면 과거 일 년치 대비해서 데이터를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데이터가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상승하는 형태에 나타나면 상당히 오랫동안 주가가 오를 가능성이 있는 그런 기업에 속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무 차트를 좀 볼 텐데요. 재무 차트에서도 여전히 실적은 굉장히 잘 나타납니다. 그래서 올해 일 분기 연환산, 그러니까 최근 사 분기 합산 데이터로 보면 예, 매출이 십사억 오천만 달러로 육십사 퍼센트니까 엄청나게 많이 늘었죠. 그리고 예, 이피에스가 처음으로 이제 흑자 전환을 해서 수익성, 마진율이 지금 개선되고 있는 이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보면 삼 분기 요때부터 이제 흑자 전환을 해서 예, 점점 점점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런 형태로 보입니다. 그 이익률에서도 보면 영업이익률은 이 점 이오 퍼센트로 지금 흑자 전환해서 가고 있는데 순이익률이 팔 점 일 퍼센트로 상대적으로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보통은 순이익률이 영업이익률보다는 낮은데 이 회사는 영업이익률보다 압도적으로 좀 높은 편이기 때문에 이게 왜 발생했는지 그리고 이게 계속 유지되는지에 따라서 이 회사의 순이익 덩어리 또 이피에스가 정해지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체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뒤에 이제 손익계산서에서 좀 살펴드리면 여기 영업외 이익이 보면 이렇게 여기 데이터 요거는 분기 기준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일 분기 기준에서 보면 이천만 달러, 이천백만 달러, 예, 지난 분기에는 천칠백만 달러, 그 다음에 이천삼백만 달러, 보통 한 천오백에서 이천만 달러 정도가 분기마다 영업 외 이익으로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연간으로 보면 팔천만 달러예요. 거의 조금 더 벌면 일억 달러 가까이가, 어, <clears throat> 어, 이 회사의 어떤 그 순이익에 영향을 주는, 예, 영업 외 이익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뭐냐 이렇게 좀 살펴봤더니 이 회사 이제 전체 자산이 이십오 년도 일 분기 기준으로 이십사억 달러인데 그 중에서 십삼억 달러가 물론 이제 현금성 자산까지 포함하면 십팔억 달러예요. 그럼 엄청나게 많은 거죠. 그래서 약 뭐 한, 뭐 거의 한 절반 정도가 넘어가는 거죠. 예, 절반 넘고 한 육십 퍼센트에서 현금성 자산까지 하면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될 텐데 전체 자산의 대부분이 단기 투자와 현금성 자산이 들어가 있어요. 이 단기 투자 자산이라고 뭐라, 뭐, 뭐 주로 뭐냐면 대부분이 시장성 뭐 증권이라고 해서 그래서 채권, 뭐 국채, 그 다음에 기업이 발행하는 회사채 이런 것들을 현금으로 두기에는 금리가 너무 낮으니까 그 채권들을 구입하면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이자를 수령하거나 만기가 되면 이자하고 원금을 받거나 이런 형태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수입들이 여기에 네, 이자 수입으로 발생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영업이익. 그래서 이 회사가 당분간 이게 단기 투자나 현금성 자산을 어디 엠앤에이 하거나 어디에 투자하지 않는 한은 이 회사가 앞으로도 영업외 이익이 계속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 그 얘기는 당분간 영업이익보다 순이익이 더 높을 거고 이 순이익이 꾸준히 유지되는데 요 자산이 상당히 좋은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현금 흐름표에서 좀 살펴보면 현금 흐름표도 여기 지금 네, 여기 영을 기준으로 해서 요 위에가 플러스고 밑에가 마이너스인데 요 위에가 이제 영업활동 현금이 플러스로 전환하면서 이렇게 쭉 계속 상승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기록되고 있거든요. 그러면 우량주의 현금 흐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이 회사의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약 삼억 달러 정도 되거든요. 근데 순이익이 일억 달러니까 약 세 배 정도의 캐시 플로우가 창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회사는 앞으로도 순이익은 좀 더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이 바로 오른쪽에 있는 표인데요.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삼십일, 그러니까 즉 이 분기 기준에 보면 요 영업활동의 현금 흐름이 플러스로 전환해요. 그전에는 마이너스거든요. 그러니까 그전에 달에 보면 마이너스 사천칠백만 달러인데 예, 흑자로 전환하고 그 다음에 일억 달러, 이억 달러, 삼억 달러 이렇게 계속 늘어나는 형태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장주를 초기에 찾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릴 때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로 전환하는 그 시점을 보자라고 일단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천이십사 년도 이 분기, 그러니까 주가가 뭐 레딧이 많이 오르기 전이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 이런 플러스로 전환하면 순이익이 마이너스라 하더라도 충분히 초기 성장주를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믿고 사볼 만한 초기 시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레딧 같은 경우에도 좋은 그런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주가하고 이피에스를 좀 보면 이제 올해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 큰 폭으로 성장하고 이렇게 보면 전체적인 성장들이 쭉 있는 거고, 근데 이제 주가의 변동만 보면 이렇게 상장한 이후에 급등했다, 다시 급락했다, 지금 다시 이제 어, 재상승하고 있는 이런 형태입니다. 근데 여기서 재상승하고 있는 이유가 결국은 이런 이피에스의 증가, 그러니까 매출과 이피에스 증가가 이제 주가를 끌고 가는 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피에스가 어느 속도로 얼마나 빠르게 이피에스 성장률이 나오느냐가 향후에 이 주가의 어, 상승의 기울기를 결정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치를 좀 살펴드릴게요. 그러니까 매출액을 보면 올해 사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네, 이피에스는 일 점 이오 달러로 이제 연간으로도 이제 흑자 전환하는 이런 형태가 되고요. 이천이십육 년도, 이천이십칠 년도에도 보면 이십팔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매출액 성장하니까 상당히 고속 성장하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피에스도 팔십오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상당히 빠르게 앞으로도 한 이 년 내지 삼 년 정도는 성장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향후에도 이런 성장주라는 관점에서 이 기업을 보고 어떤 주가의 변동이나 또 조정을 받거나 그럴 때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한, 어, 유형에 좀 속할 것 같습니다. valuation을 좀 살펴드리면 이게 주가가 아까 이제 이백 달러 넘어갈 때 이 부분 보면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해드리는데 이때는 주가가 매우 고평가인 시점이거든요. 근데 이때는 좀 사기 좀 부담스러운 거고, 고전에 보면 이천이십사 년도 칠월 달 정도 수준에 보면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이 매우 저평가에 있는 영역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사기 가장 좋은 가격은 그 가격대였고, 그게 보면 대략 한 육십 달러 이 정도 수준이었던 것 같아요. 육십 달러 정도 수준이었고, 그 다음에 좀 조정을 받아서 십이월 달부터 이제 지수들 조정받으면서 얘가 처음으로 다시 예, 고평가하고 적정가 사이로 딱 진입하는 요 구간들이 있었는데, 조금 더 떨어졌으면 아마 훨씬 더 저평가가 좋았을 것 같긴 합니다만은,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어, 주가가 올라서 다시 지금 매우 고평가 영역까지 지금 좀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어, 이 회사가 이제 이 분기 아마 실적을 발표하게 되면 이 valuation의 밴드 자체가 좀 크게 오를 가능성이 좀 현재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어, 현재로서는 valuation이 좀 비싸지만 이 분기 좀 실적을 발표하고 아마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반영해서 이 기업을 좀 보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엠에이 차트 모멘텀을 좀 살펴보면 이제 이게 이제 중기로 봤습니다. 단기로는 원-, 워낙 변동이 좀 많아서 그래서 이십일 선하고 육십일 선을 가지고 주로 비교하는데, 이 이십일 선이라고 하는 녹색이 예, 이 저기 육십일 선을 뚫으면 이제 골든 크로스라고 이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요때는 이제 어, 데드 크로스가 발생했고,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십팔일 날 보면 처음으로 이제 다시 골든 크로스가 발생하면서 이제 이십일, 육십일 선, 백일 선이 이제 막 이제 그 이제 정배열이라고 하죠. 이십일 선이 맨 위에 있고, 그러니까 단기가 맨 위에 있고 장기가 맨 아래에 있는 요 형태로 되면 우리가 정배열이라고 하고, 반대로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요 구간에 보면 요때는 이제 장기가 맨 위에 있고 단기가 맨 밑에 있는 역배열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정배열일 때 우리는 주가가 상승 탄력이 있고 상승 추세가 살아있다고 우리가 보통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현재 레딧의 뭐 주가 모멘텀 자체는 상승 탄력이 좀 살아있는 이런 구간에 일단은 진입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근데 valuation 자체는 조금 비싸지만 이 분기 실적이 좀 나오면 그때, 어, 아마 전체적인 valuation의 적정 주가 자체가 좀 한 단계 점핑할 가능성이 상당히 현재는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그거 시점들 보셔서 저희 사이트에 오셔서 이 데이터를 좀 보면서 최종 좀 판단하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사이트로 이동해서, 어, 잠깐, 어, 현재 레딧의 상태를 좀 마지막으로 점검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딧을 검색하면 이제 레딧은 지금 이제 매매 신호 자체는 관망이 나와 있어요. 아직 아무것도 지금 안 나와 있고, 안 나와 있는 이유는 뭐냐면 현재 valuation 자체가 좀 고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레딧에는 매매 신호가 한 번도 없었는데 아마 이 분기 실적 발표하고 나면 이 매매 신호가 발생할 가능성이 현재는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기 실적이 뭐 예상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수준에서 나오면 아마 좀 좋은 좀 움직임이 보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 시점에서 valuation도 지금은 고평가지만 valuation 적정가 자체가 올라가면 아마 적정가 내지는 적정보다 살짝 비싼 가격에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변화들을 좀 확인하고 뭐 좀 투자 검토를 하셔도 늦지 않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머지 데이터들은 아, 네, 여러분들이 좀 네, 살펴보시고, 그 밑에 보면 이런 뉴스들이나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도 저희가 계속해서 보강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뉴스까지 전부 다 어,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시면 좋겠고요. 밑에 여기 있는 매출액이나 이피에스 성장률 요거는 계속 데이터가 업데이트 됩니다. 그래서 요게 점, 점점점 상향이 되는지 하향이 되는지가 향후에 레딧의 이피에스 성장률, 이피에스를 따라서 주가가 얼마나 오를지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요 위에 있는 퍼센트 있잖아요. 가격, 네, 요 가격이 점점 점점 바뀌고 상향되는지 하향되는지 요걸 좀 어, 체크하셔서 여러분들이 어, 레딧을 판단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